우리가 즐기고 있는 마인크래프트는 바로 삼 차원인 쓰리디. 삼 차원 시점으로 즐기고 있는 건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이죠.
아하!
그런 마인크래프트를 이 차원 투디로 즐겨보면 어떨까요? 오늘은 보다 마인크래프트를 색다르게 즐길 수 있는 투디로 즐기기 좋은 맵 사선입니다. 첫 번째 맵은 Breakdown입니다. 흔히 벽돌 깨기로 불려지는 이 장르는 여러 게임으로 파생되었다가 결국에는 마인크래프트에서도 벽돌 깨기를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개인 방식은 제한 시간 내에 모든 벽돌을 없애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간단한 방식입니다. 또한 커스텀 레벨도 있어 내가 직접 스테이지를 만들 수 있는 재밌는 기능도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에서 즐길 수 있는 벽돌 깨기 Breakdown이었습니다. 두 번째 맵은 Flappy Bird입니다. 이 맵은 여러분들에게 친숙할 수 있는데요. 많이 익숙하시죠? 어렸을 때 휴대폰으로 즐겨하던 게임 Flappy Bird를 마인크래프트로 그대로 옮긴 맵입니다. 조작 방법은 간단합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 새를 점프시키고 파이프에 부딪히지 않게 잘 조정하며 최대한 많은 점수를 얻는 것이 목표입니다. 부끄럽지만 저의 최고 점수는 팔 점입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몇 점까지 도달하실 수 있으신가요? 마인크래프트 버전의 Flappy Bird를 즐겨보시며 최대한 높은 점수를 획득해보세요. 세 번째 맵은 Red and Blue 투디입니다. 흔히 불소년, 물소녀로 알려진 포레스트 템플이라는 게임 원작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맵입니다. 싱글 플레이도 가능하나 최대 이 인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친구랑 단둘이 즐기기 좋은 맵입니다. A, D키로 좌우로 움직이고 W키를 눌러 점프할 수 있습니다. 맵 안에 있는 모든 점수를 얻고 도착 지점에 도착해야 클리어할 수 있지만 빨강 플레이어는 빨강 점수만, 파랑 플레이어는 파랑 점수만 얻을 수 있고 서로 다른 색깔을 밟을 경우 죽기 때문에 협동이 필수인 맵입니다. 그 외에 여러가지 퍼즐들과 함정들이 있기 때문에 질리지 않고 둘이서 꾸준히 즐길 수 있는 맵이라 생각합니다. 혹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이 두 분이시라면 Red and Blue 맵을 즐겨보시며 협동력을 테스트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네 번째 맵은 A Gift for 알레이입니다. 맵 방식은 아주 단순한데요. 맵 안에 있는 알레이에게 선물을 가져다 주면 됩니다. 알레이는 한 칸 한 칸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지만 선물은 중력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신중하게 움직여야 하고 선물을 옮기기 위해선 선물을 올려놓을 발판 등등 다양한 계산이 필요합니다. 되돌리기 기능이 있습니다. 잘못 움직였을 경우 되돌리기 기능을 사용하면 이전 행동으로 돌아갑니다. 또한 리셋 기능도 있으니 보다 편하게 퍼즐을 풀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도 많고 맵 구성도 다양하니 꾸준히 오래 즐기기 좋은 맵인 것 같습니다. 알레이에게 선물을 전달해야 하는 신선한 방식의 투디 퍼즐 맵 A Gift for 알레이를 즐겨보시는 걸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 투디로 즐긴 마인크래프트는 어떠셨나요? 저는 신선하고 재밌는 느낌을 많이 받았으며 이런 신선한 맵들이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생겼습니다. 이처럼 마인크래프트 맵들의 창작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언제나 새롭고 늘 그랬듯이 저희를 재미있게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꿀탈맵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맵들을 소개해주기 위해 말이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